안녕하십니까. 초결가 백삼십팔 번째 시간으로 소취기용혼, 바소자와 취할 치자를 어찌 혼동하는 것을 용납하겠는가. 이 두 글자도 확실히 구분해야 된다, 이런 뜻입니다. 바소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두 획이 두 개의 점으로 보고 이렇게 붙은 듯이 보면 좋습니다. 이 채자에 봐보면 이 글자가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었고요. 이렇게 되어 있는 글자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위에 두 점이 바로 이 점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. 그러고 나면 밑에 이게 있죠. 그죠? 이게 호의 형태가 있는데 이 글자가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써서 여기에서 이 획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. 바소라고 하는 글자가 꼭 그렇게만 쓰여지는 것은 아니고 옆에를 먼저 하고 그대로 끌고 오는 거로 이렇게 쓰여지기도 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 구절에서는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쓰여진 바소자를 가지고 설명을 해야 이 구절의 말이 맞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것은 여기에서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이렇게 온 겁니다. 이 글자가 결국은 이 모양이 이렇게 바소가 된 것이지요. 바소. 그 다음에 취할 취자에 보면 귀가 있지요. 그 다음에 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옵니다. 여기서부터 귀 이 부분까지. 그리고 이걸 그대로 가지고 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 또가 있으니까 이와 같이 써도 되고요. 또는 흔히 이렇게 쓰여지죠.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이게 달아서 쓰다가 보면 이렇게 쓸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감안하셔야 됩니다. 취할 취 이렇게 될 수도 있긴 합니다.
떼서 이렇게 써도 되긴 합니다. 기자 위에 매산이 있고요. 그 밑에 콩두 하나 생략해서 요만큼만 써도 예, 어찌기입니다. 어찌기. 용납할 용, 그 안에 골짜기고 여기가 이렇게 써도 맞습니다. 점을혼 위에 성시시 이렇게요. 성시 각시시의 부분, 이 부분을 여기에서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와서 내려옵니다. 소취기용이 서, 취, 기, 영, 소취기용혼 소, 취, 기, 용, 혼 소, 취, 기, 용, 혼. 바소자와 취할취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